세 사람에게 사회자가 공식적으로 촉구합니다. 3월 15일 세 사람 다 거기에서 내려오시오! 깔끔하게 정리했죠. 세상은 한 놈이 쳐서 안 돼. 몽땅! 자, 이번에는 우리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실내다 보니까 제가 간편하게 입었습니다. 열이 받아서요. 예, 아시잖아요. 왜 열 받는지 여러분들. 예. 나라가 개판 5분 전입니다. 예, 우한 폐렴이 전 세계 1등 됐습니다. 대한민국이 말이죠. 모든 것을 1등 하는데 10등 안에 듭니다. 경제도 그렇고 스포츠도 그렇고. 그런데 어떻게 이 우한 폐렴이 1등이 됐는지 말이죠. 너무나 한심하지 않습니까? 중국 인구가 15억입니다. 대한민국이 5천만이죠. 오늘 보니까 3,000명 넘었습니다. 자, 30배 많은 중국 계산해 보세요. 지금 중국이 8만 명이 안 넘었습니다. 근데 3,000명을 30배 하니까 지금 얼마죠? 예? 10만 명 가까이 되는 겁니다. 예, 9만 명이니까. 중국보다 뛰어넘은 거죠. 우리 인구 대비로 보면은 전 세계 1등입니다, 여러분. 증가 속도요, 전 세계 1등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우리 대한민국 국적기가 중국에 갔다가 다시 귀환당했습니다. 얼마나 망신스럽습니까? 중국인에 대한 입국 금지하라, 그렇게 외쳤는데 결국은 우리가 중국에 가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중국보다 우리가 위생시설이 나쁩니까? 물론 뭐 경제적으로 본다면은 인구가 많다 보니까 크지만 개인적으로 본다면 우리 대한민국 세계 10대 강국에 들고 기술적으로도 뛰어난 나라 아니겠습니까? 위생과 보건에 대해서 중국보다 우리가 못합니까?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요, 후진국가가 돼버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화딱지나는 일입니까, 여러분? 이런 나라 누가 만들었습니까? 문재인 아닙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좀 전에 여기 와서 의사 선생님을 만났는데 지금 우한 폐렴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고 아시죠? 지금 돼지고기 가격이 막 오릅니다, 여러분들. 시중에서 먹는 돼지들, 사실 국산 돼지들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예, 소고기도 그렇고. 여러분 지금 이 돼지열병 때문에 농가가 얼마나 어려워진지 아십니까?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방역이 엉망진창입니다. 거기에 지금 방역 요원들이 국민들을 지켜야 되는데 지금 다 어디가 있습니까? 다 관세청이나 이런 데 가서 돼지열병 잡기 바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도대체? 예? 아니, 중국 막으라고 그랬더니만 대구 막는다고 그래갖고 난리가 났죠? 이게 지금 대한민국 꼬라지가 이렇습니다. 시진핑 한번 불려오려고 와갖고 말이죠. 선거에 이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정권, 이 문재인 끌어내려야 됩니다, 여러분. 아마 문재인은 자기 이름처럼 될 것 같습니다. 문제 있는 사람인데 별명이 뭡니까, 여러분? 문재앙입니다. 재앙이 왔습니다, 대한민국에. 법치가 무너졌습니다. 사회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저는요, 전광훈 목사님 이번에 구속되셨는데 너무나 어이가 없습니다. 저도 똑같은, 여기 앞에 계신 우리 김경재 의원님도 똑같은, 예, 죄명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사전선거법입니다. 사전선거법. 여러분, 사전선거법이라는 거 여러분 생활에서 무슨 느끼기나 합니까? 예? 저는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거 어떻게 느꼈냐면은, 아, 선거 나간다고 입후보 하면은 그때부터 사전선거법 되는 줄 알았지, 일반인들에게도 사전선거법이 통용되는지 조사받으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법을 찾아보니까 사전선거법의 취지가 있습니다. 강자와 약자가 있을 때 약자가 사전부터 선거하면 어려워지니까 그런 그 균형한 공정한 룰을 만들기 위해서, 예? 약자를 보호하는 법입니다. 또 그 법의 취지 위에 있는 거 뭐겠습니까? 바로 국민의 표현의 자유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은 국민 아닙니까? 아니, 국민이 정치적 결사와 표현의 자유를 얘기했는데 사전선거법이라는 아주 교묘한 조항을 들이대갖고 지금 구속을 시킨 겁니다. 이건 법치가 무너졌을 뿐만 아니라 이 정권이 얼마나 악랄한 독재 정권인지를 그대로 여러분들께, 우리 국민들께 자신들의 실체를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망할 겁니다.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물론 이거는 네이버나 포탈에서 국민들을 상대로 했는데 구속이 합당하냐? 적어도 60% 이상 구속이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뭐냐? 국민들이 봤을 때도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이건 잘못돼 가고 있다. 이걸 그대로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실내에서 사실 조금 위험한, 이런 유튜브 대회를 열고 있습니다. 실외에서 하면 안전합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하라? 참, 이거 법원이 내린 결정도 말이죠. 정말 국민 죽이려고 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이게. 오늘 지금 밖에도 시청하시는 분들 많지만 여기 많이 못 들어오셨습니다. 일부러 좀 넓게 넓게 앉으시라고 그러고, 되도록이면은 밖에서, 지금 밖에도 모니터를 설치해놔서 듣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정말 안전하게 하려면 말이죠. 박원순이 이 차는 그 도로를 주지 말고 광화문 광장, 거기 차 안 다니지 않습니까? 우리 인력들이 많은 분들이 거기 좀 촘촘히, 아니 좀 넓게 쓴다면 충분히 집회를 할 수 있는데, 광화문 집회에서 단 한 번도 광화문 광장, 시청 앞 광장을 내준 적 없는 게 또 박원순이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보다 인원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시청 앞 광장, 광화문 광장, 민노총에게 내주면서 우리 애국 세력들에게는 한 번도 내주지 않은 이 박원순이, 이 박원순이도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심판해야 될 사람들이 많습니다. 분명히 심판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광훈 목사님 분명히 영광스럽게 우리 앞에 다시 설 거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 큰 위기가 왔습니다. 경제가 어렵죠. 사회가 혼란스럽죠. 게다가 질병까지 터졌습니다. 우리 국민들 분명히 문재인에 대해서 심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심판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애국자입니다. 이런 위험하고 위중한 사태에도 이런 자리를 마련해줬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제가 이렇게 유튜버를 다 모은 게 이렇게 오시니까 너무 많아갖고, 예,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언론이 썩었습니다. 제대로 된 언론이 없다 보니까 이런 많은 유튜버 분들이 제대로 된 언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전광훈 목사님이 구속당했을 때 적어도 바른 언론들이었다면은 이건 문제가 있다. 개인의 표현의 자유고 특별히 혐의점도 없는데 이걸 왜 구속하냐. 정치적 이유는 다르지만 이건 독재다. 잘못됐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단 한 개의 언론도 그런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썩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더 많이 유튜브 봐주시고, 신의 한수뿐만이 아니라 정규재 TV, 뭐 고성국 TV, 여기 앞에 있는 뭐 너알아 TV, 예, 구국의 메아리 등등등등 다 여러분들 많이 봐주셔야 됩니다. 그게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번에 총선이 다가옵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나라를 살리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 선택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또 뭐가 있죠, 여러분들? 대선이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하지 않으면 이 억울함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것, 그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계 평화를 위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 독재 정권은 김정은과 맞잡고 손을 잡고 지금 우리를 연방제로 끌고 가서 적화로 이끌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미동맹을 무너뜨리고, 여러분 다 태극기도 드시고 옆에 성조기도 드셨는데 이건 미국을 좋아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계 평화를 지키는 정말 애국자고 용감한 국민들입니다, 여러분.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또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되고 뭉쳐야 됩니다. 힘을 합쳐야 됩니다. 흩어지면 안 됩니다. 대오를 갖춰야 됩니다. 저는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김문수 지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통합당은 중도로 가고 있다. 그러나 자유통일당은 여러분들의 마음에 딱 맞게 진짜 애국 세력으로서 우파의 가치를 높이겠다. 저는요, 두 가지가 또 함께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국민들도 우리가 끼어 안아야 되지만 중요한 건 우리의 가치도 분명히 소중하게 끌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는 게 서로 비난하고 비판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민주당과 정의당의 관계처럼 통합당과 자유통일당의 관계를 만들어서 우리가 큰 대오를 형성하면 대한민국은 분명히 자유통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길에 여러분들이 있다는 게 너무나 자랑스럽고 오늘 이런 모임에 나와주신 여러분들은 꼭 역사의 한 페이지에 그 주인공으로서 이름을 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